안녕하세요, 백똘입니다. 지난 10월 2일 새벽 4시 드디어 에이펙스 레전드 시즌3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시즌3 완벽 정리 영상입니다. 모든 내용을 담아내지는 못하였지만 지금까지 공개된 패치 내용과 트레일러 영상을 기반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신규 맵입니다. 시즌3 멜트다운이 시작되면서 킹스 캐년보다 조금 더 커지고 열기와 화학, 얼음이 충돌하는 모습을 연출한 새로운 맵이 생겼습니다. 신규 맵은 고층 건물이 많고 순환하는 기차도 있습니다. 기존의 킹스 캐년은 완전히 사라졌고요. 신규 맵만 플레이 가능하도록 해놨습니다.
Not today. Maybe tomorrow.
다음은 스카이다이브입니다. 시즌2 배틀패스 구입 시 스카이다이브라는 새로운 점프 방식을 구현하여 아주 흥미로운 점프를 하게 해주었는데요. 시즌3 배틀패스를 구입하시면 조금 더 역동적이고 재미있는 스카이다이브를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지브롤터, 라이프라인, 미라지, 패스파인더, 왓슨의 스카이다이브입니다. 다음은 새로운 캐릭터인 크립토입니다. 아웃랜드에서 최고의 엘리트 해커인 크립토는 로보틱스와 공학의 전문 지식을 활용해 팀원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방어적이지만 공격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립토의 패시브 능력은 뉴로링크. 크립토를 포함한 모든 분대원들에게 드론 주위의 적의 움직임을 표시해줍니다. 블러드하운드 전술 능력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크립토의 전술 능력은 비행 감시 드론으로 200m 거리를 움직이면서 적의 위치나 함정을 식별할 수 있고 파괴가 가능하며 H 버튼으로 회수하여 다시 사용할 수 있고 Q 버튼을 누르면 그 자리에 드론을 배치하면서 패시브 능력이 발동됩니다. 드론 이동 시 드론만의 사운드가 제공되고 적군에게 파괴가 될 수 있습니다. 재사용 대기시간은 40초이며 드론을 사용하는 동안 크립토는 제자리에서 감시하게 됩니다. 따라서 엄폐가 있는 곳이나 건물 안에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드론이 닫힌 문을 통과할 수 없기 때문에 건물 안에서 사용 시 문을 꼭 열고 사용하셔야 합니다.
It seems you should have been a bit more careful.
크립토의 궁극기는 드론 EMP입니다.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 드론이 EMP를 충전하고 폭발을 일으켜 적의 쉴드에 50 데미지를 손상해 입히고 아크스타를 맞은 것처럼 속도를 늦추고 왓슨의 노드나 코스틱의 활성 트랩을 파괴시켜버립니다.
다음은 총기 변화입니다. 먼저 새로운 총기인 차지라이플, 에너지탄을 사용하는 sniper 총기로서 탄창, scope, 개머리판을 장착할 수 있으며 발사 전 표적 레이저로 작은 피해를 입히고 발사 후 명중 시 샷당 최대 75 데미지를 입히는 강력한 총기가 등장했습니다. 발사 시간은 1초이며 장탄은 기본 4발, 탄창 장착 시 5발, 6발, 7발 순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다음은 총기 장착 parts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시즌2에서 강력한 parts로 등장한 분쇄탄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얼터네이터와 아리사오는 관짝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분쇄탄과 함께 관통형 강선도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롱보우와 윙맨에 장착하여 헤드 명중 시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관통형 강선이 사라지게 되면서 롱보우와 윙맨의 기본 데미지와 headshot 데미지가 약간씩 증가하였습니다.
We're moving to a new arena. Like I'm afraid of another planet.
하지만 분쇄탄과 관통형 강선 대신 새로운 장착 parts가 생겼는데요. 그 parts가 바로 더블탭입니다. 더블탭은 발사 시 연속으로 두 발이 사격되는 2.4 방식을 가능하게 해주는 parts입니다. 에바와 스카우트에 장착이 가능하고 3레벨 아이템입니다. 또 다른 parts는 앤빌리시버. 앤빌리시버는 장착 시 발사 속도가 느려지지만 단발 사격 시 더 많은 피해를 입히고 두 발씩 사용하여 발사가 됩니다. 카빈과 플랫라인에 장착이 가능하고 4레벨 아이템입니다. 근거리 강점 총기였던 카빈과 플랫라인이 중장거리 교전에서도 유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기존 총기에 대한 변화 내용입니다. R99의 탄약 수량이 감소하였습니다. 기존 18발, 22발, 26발, 30발에서 18발, 20발, 23발, 27발로 변경되었습니다. 스카우트의 데미지가 30에서 34로 변경되었습니다. 더블탭 장착 시 거의 좀 사기 수준일 것 같습니다. 햄록의 데미지가 18에서 22로 증가하였고 점사 시 발사 속도가 약간 감소하였습니다. 카빈의 기본 데미지도 14에서 13으로 또 감소하였습니다. 엘스타는 수평 반동이 대폭 감소하였고 1배율 디지털 scope가 기본 장착되고 데미지가 21에서 19로 감소되었습니다. 신규 맵에서 등장하는 황금 무기는 플랫라인, 에바, 트리플 테이크, 스카우트, 차지라이플 등이 있습니다. 플랫라인은 1에서 2배율, 에바는 1배율 디지털 scope, 트리플 테이크와 차지라이플은 4에서 10 디지털 scope, 스카우트는 2에서 4배율의 scope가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소모품에도 약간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Ultimate 촉진제는 충전 퍼센트가 20에서 35%로 충전 용량이 늘어났습니다. 충전 퍼센트 증가로 drop률은 40% 하향시켰다고 합니다. 그게 그거입니다. 다음은 황금 아이템 능력 변경입니다. 첫 번째로 황금 가방이 회복 아이템을 빠르게 사용하는 능력에서 기절한 아군 부활 시 각 50 shield와 70 체력을 회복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두 번째 황금 갑옷이 finisher 후 shield를 완전히 충전하는 능력에서 기존의 황금 가방처럼 회복 아이템 사용 속도가 50% 빨라지게 됩니다. 그 대신 drop 확률이 엄청 떨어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레전드들의 패치 내용입니다. knockdown 되어 있는 적을 finisher하게 되면 shield가 완전히 충전되게 패치되었습니다. 지브롤터는 둠실드의 투사거리가 60% 증가하고 둠실드 안에서 치유 아이템을 사용 시 사용 속도가 25% 빨라지게 됩니다. 재사용 시간은 20초에서 30초로 늘어났고 암실드 재사용 시간이 4분 30초에서 3분으로 감소, 투사거리는 36% 증가하였습니다. 블러드하운드는 Q스킬 사용 시간이 빨라졌습니다. Z스킬 사용 시 지속시간이 짧아진 대신 이동 속도가 25%에서 30%로 늘어났습니다. 방갈로르의 롤링 썬더 데미지가 20에서 40으로 2배 증가하였습니다. 패스파인더는 grapple 발사체 연결 속도가 늘어나서 기존보다 1초 지연 시간이 더 걸리고 짚라인 재사용 대기 시간이 90초에서 120초로 늘어났습니다.
It seems you should have been a bit more careful.
다음은 랭크 리그 시리즈2 소개 내용입니다. 먼저 랭크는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 프레데터 총 6개의 tier가 그대로 유지되고 10레벨 이상부터 랭크 모드를 시작할 수 있으며 squad 시 가장 높은 tier로 매칭되고 패배 면책 또한 기존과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시즌3가 시작되면서 모든 tier가 1.5 tier 하락되어 있을 겁니다. 골드 2는 실버 4, 플레 4는 실버 2, 프레데터는 플레 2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참가 RP 또한 변경되었는데요. 브론즈는 무료이고 실버부터 12, 24, 36, 48, 60 RP가 소모됩니다. 참가 비용이 비싸진 것 같지만 변경된 득점 시스템을 보시면 적은 비용인 것 같습니다. 득점 시스템은 1RP와 2RP의 사이에 보상을 만들기 위해 모든 점수 수치를 10배로 늘려 10, 15, 20RP로 유연성을 부여하였습니다. 보상은 처치와 어시스트로 배수가 적용되며 최대 5kill 또는 5어시 배수가 됩니다. 등수에 따른 획득 RP도 상향되었습니다.
시즌3에 프레데터를 달게 되면 전 세계에서 자신의 순위가 표시됩니다. 오우, 저도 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는 페널티 시스템입니다. 비매너, 게임 탈주자에 대한 페널티가 활성화되었는데요. 캐릭터 선택 중이거나 부활이 가능한데 게임을 나가버리면 5분간 게임을 사용하지 못하게 되고 탈주 횟수가 늘어나면 최대 일주일까지 게임을 못하게 됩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모든 내용을 영상에 담지는 못하였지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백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